좀 답을 좀 하나 드렸으면 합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하십시오.
예. 아, 오늘 예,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이 있어서 참으로 면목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뭔가 하니 이 인도가 있는데요. 여기 인도를 잠깐 봐주세요. 지도요. 인도가 있는데 인도의 이쪽은 인더스강입니다. 인더스강인데 이쪽은 무슨 강인고 하니 갠지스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갠지스강이 그 영어 문자를 보면은 GANG 강이에요, 강. 우리가 얘기하는 물 흘러가는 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거 한자어 아니냐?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이 강상원 박사님이 한자를 수천 단어를 여기서 추출해냅니다. 그래서 한자를 사용했던 민족이 어디냐? 동이족이다 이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가지고 있던 프레임 이걸 바꿔놓고 있어요. 상당히 도전적입니다. 그러면서 이 강인데 <clears throat> GANGES 강들이란 얘기죠. 이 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문자로 나타내더라고요. 여기 그 산스크리트어에 그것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강에서 노조가고 뭐 뱃놀이하고 뭐 목욕하고 뭐 이런 하는 거 이 완전히 우리하고 말하고 우리말하고 비슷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섬으로 간 이 사람들, 아, 그런데 섬으로 가기 전에 귀향 유배돼서 갔는데 이게 단순히 몇 사람이 가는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라가 망해가지고 또 가고, 나라가 망해서 또 쫓겨가고, 나라가 망해서 또 쫓겨가고 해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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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그래서 중국 요하 문명까지 만들고 그래서 내려온 것이 한반도에서 북방계와 남방계가 만나서 예, 그래서 아주 손기술이 좋은 그런 것이 이제 우리들의 타고난 천성이 되겠습니다. 그 철기 문화를 가장 앞당겨서 했던 사람들이 여기 인도의 이 드라비다족하고 타밀족이에요. 이 철기, 그래서 그 철기를 가지고 가야가 여기 있는데 가야에서 수주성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로 오게 되는데 그 철기를 갖고 들어와 가지고 이제 지배하는데 바다 쪽을 건너서 왔어요. 바다 쪽을 건너서 왔다. 남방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왕족의 몇 사람만이 이렇게 이동한 게 아니라 정권이 몰락하고 완전히 패하게 되면 특별히 이쪽에서부터 아리안족이 아리안족이 이쪽으로 쳐들어왔기 때문에 그 아리안족을 피해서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적 상황 속에서 그들은 우리 선조들은 철기 문화를 가야라는 나라를 통해서 한반도에 전달해줬고 그쪽이 남방계였다. 그리고 요하 문명으로 내려온 사람들은 북방계였고 이 남방계와 북방계가 다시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 민족은 아주 똑똑한, 아주 기술력이 강한 그런 민족으로 오늘까지 왔다. 구텐베르크의 그 금속 활자보다도 먼저 만들어진 게 우리 대한민국의 금속 활자고, 한글은 이건 세계적인 발견인데 신미대사가 산스크리트에서 이걸 가지고 온 거고, 그런 아주 뭐랄까 드라마틱한 이야기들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이게 잘못하다가는 뭐 혼자서 궤변이나 떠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것 같아서 참 면구스럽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우리 윤종현 신부님 마이크 키셔서 말씀을 해 주시죠. 예.
예, 우리 김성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지금 현재 전라도에서 사용되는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저기 김석훈이라는 분이 우리말 또 범어사전 이런 책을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쭉 보는데, 거의 우리 전라도 말하고 같아요.
야, 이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우리 김 목사님께서 발표 사타구니에 관한 것은 모두 똑같아 보니까. <laughs> 예, 어떻게 이렇게 말이 같은가? 전라도 말하고 또 산스크리트 같은가? 그래서 저도 상당히 놀랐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헐버트 선교사가 드라비다하고 한국말하고 비교해서 논문을 쓰고 발표했는데, 우리는 그거를 전혀 이게 읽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고 오직 고종의 뭐 밀사로 독립운동한 삶을 조금 비친 정도인데, 헐버트 선교사는 한글이 세계적인 언어라는 걸 계속 그 당시에도 말했고, 주시경 박 선생하고도 같이 그거를 해야 한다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지 모르고 또 우리나라 사람이 전하지 않았던 것이 큰 잘못이었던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됩니다. 좀 우리가 다시 한글이라든가 훈민정음 다시 좀 우리가 생각하고 산스크리트하고 연관된 우리 거를 한번 연구해서 이거를 발전시켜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기 그 윤 신부님 말씀은 저쪽으로 동의하면서요. 이게 제가 하나 하다 보니까 국뽕에 빠지지 않느냐, 자기 도취에 빠지는 거 아니냐. 근데 이게 그렇게 될 겁니다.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요? 세계적으로 나중에 가서는 문자가 남는다 그러면 한글 남을 것이다. 한글이 남을 것이다. 중국이 결국에 가서는 한글을 채택할 것이다. 아, 지금은 버티고 있지만 그 컴퓨터 자판 이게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습니다만 말하는 걸로다가 다 해결이 된다 그러면 말하면 그대로 그냥 글자가 나온다 그러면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정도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가지고 있는 이것이 상당한 정도로 과학적이고 또 수준이 높은 그런 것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여기 뭐 국뽕에 빠져서는 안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인정할 것은 인정하자. 그래서 세계를 이끌고 나가야 할 책임이 우리 민족에 있다.
그런 걸 한번 더 다짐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1시간 25분 정도 됐기 때문에 일단은 뭐 1시간 반에 우리가 다 마무리하고 나머지 시간은 이제 뒤풀이 담화에서 조금 편안하게 말씀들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김정봉 목사님 말씀 드리면서 뭐 저도 죄송합니다만 자꾸 책을 뒤미는 건 참 부담스러운 일입니다만은 예, 불국사에서 만난 예수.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불국사에서 만난 예수는 사실은 이 경교, 특히 동방 기독교의 고대 한반도 유입에 대한 역사적인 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은이는 신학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학을 전공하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서방 기독교, 로마 기독교, 캐톨릭 하면서 개신교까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불교가 이게 이제 불교의 발생이 기원전 6세기인데 한반도 유입이 기원 후 4세기에 불교가 한반도에 유입됐다. 그렇다면 이제 1세기 중엽에 시작된 기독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신약 쪽으로 봐야지 되겠죠. 유대교보다는. 그러니까 마태마가 누가 요한 또는 도마, 1세기 중반의 기독교는 분명히 고대의 한반도에 유입되는 게 정확하다라는 가설을 가지고 이제 불국사에서 만난 예수라는 굉장히 도발적인, 그래서 동방 기독교의 한반도 전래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무지한 거 아니냐. 특별히 뭐 지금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나눌 때 캐톨릭, 곱틱, 그리고 동방 기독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캐톨릭을 얘기하는 건 이제 서방 기독교죠. 서방 기독교, 동방 기독교, 그 다음에 이집트를 중심으로 하는 곱틱 기독교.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를 경험한 건 거의 캐톨릭 이후에 종교교육, 개신교를 경험한 거죠. 그러니까 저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곱틱 사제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곱틱 사제, 그리고 이제 여기에 미국에서도 동방 기독교 교회 건물이 좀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비주류고 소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동방 기독교는 경험한 지 굉장히 적다. 그러나 그거는 우리가 이 경교의 유래를 따져보면 아까도 우리 지성수 목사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굉장히 우리의 본래적인 가치 또는 기독교의 원래적인 전례를 하면 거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 그렇게 된다면 제가 볼 때는 산스크리트나 이런 그 의식의 전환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파리에 계신 우리 변 대리사님 마이크를 켜셨는데 한 말씀 보태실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주 일주일 동안 제네바에 있었어요. 우리 딸이 제네바에 살기 때문에 예, 거기 이제 어, 극동아시아 박물관에 또 제네바 국립박물관이 있어. 저는 그걸 여러 두 번씩이나 갔어요. 너무 좋아서. 또 그 가운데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동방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있길래 들어갔는데 거기는 그 신도들이 아무 때나 들어가서 기도 이렇게 촛불 바치고 기도하고 또 그 성화 이권 성화에 또 입을 맞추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마침 저녁 기도가 있었어요. 저녁 기도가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예, 거의 한 시간이 되는데 처음에는 신도들이 그 동방 노래가 굉장히 불교적이에요. 굉장히 단조롭고 그냥 뭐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를. 왜냐하면 이 저 음이 굉장히 그 단조롭고 하기 때문에 아주 듣기에도 좋고 지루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조계사 옆에 살아서 그 스님들 <laughs> 그 가끔 가서 그 염불하는 걸 듣고 이랬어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우 왜 한국에는 동방교회가 이렇게 없지? 불교하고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또 저 바치고 그리고 그렇게 계속 뭐야 그 경건하게 하는데도 조용하게 하고 그래서 저는 동방교회를 요번에 다시 예, 발견하고 또 이집트 그 박물관에 갔다 오지 이집트관에 갔더니 그 4,000년대 기원 그러니까 4,000년대 세웠던 그 무덤 그 뭐
피라미드.
그 무덤에 새긴 게 있어요. 예, 피라미드. 그래서 그 이집트의 사자서, 티베트의 사자서 이게 다 만나고 그리고 또 제가 말을 막 여러 가지 섞는데 파리에 있다 보니까 제가 도서관에서 인도 사람을 만났어요. 매일 와 인도고 그 나보고 뭘 하냐고 그러고 제가 그때 그 조정래 태백산맥을 번역하고 있을 때인데 거기에 얼마나 아까 쌍스러운 욕이 많이 나오는지 전라도 사람들 욕하는 거 지금. <laughs> 그래서 아까 그 그게 아, 이 왕족들이 흘리고 간 이 언어가 이게 전라도 욕이구나. 지금 이제 이렇게 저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그런데 저는 이제 태백산 그리고 그 인도 친구가 이제 저하고 이렇게 친구가 됐어요.
음, 맞습니다.
이 사람은 또 그 파리에서 뭐 교수를 해. 정치학 무슨 어, 저, 지정학 저기 geopolitic. 그래서 이 얘기를 많이 나누고 그 사람 따라서 힌두교 사원도 갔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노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야 힌두가 거기서 내가 그 예물을 바치고 힌두교 그 뭐라 그래 스님 아니야 힌두교 목사님 <laughs>
네, 사제, 사제.
그분이 예절 드리는 걸 내가 일부러 돈을 바쳤어요. 우리 힌두교 사제한테 특별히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저렇게 참 슬프게 돌아가셨는데 이름을 밝히고 노무현 대통령 이렇게 그 예물을 바쳤어요.
음,
그랬더니 한참 예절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힌두교도 저도 파리에 있으면서 여러 번 가고 너무 보기 좋아. 그 신도들이 와서 이렇게 하는 풍경 이걸 내가 이런 데서 안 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힌두교 또 내가 구경을 하고 또 이 얘기를 또 왜 하냐 막 제가 또 <laughs> 런던에 우리 남편이 갑자기 병원에 갈 일이 있는데요. 병원에 힌두교 그 책이 있죠. 셀프 서비스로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가져가라는 거야. 그 거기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는데 어이구 힌두교 그 그림하고 그 조상님이 임신할 때 애를 보낸다는 거야. 그 읽어보니까. 그래서 이 힌두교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구나. 또 동방교도 <laughs> 무시할 수 없고. 그래서 게다가 이렇게 여기 오래 살다 보면요. 저도 한국 사람이 아까도 말씀하셨죠. 그 한국 사람이 세계를 이끌고 나가야 할 책임이 있다 이라는 말. 이 말을 제가 왜 하냐면 우리는 굉장히 종교적인 민족이에요. 모든 종교를 다 이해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종교를 다 껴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종교 그 센터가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세계적인 그 국제기구, 종교 국제기구가 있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우리나라가 이 모든 종교의 그 만남이 됐으면 좋겠다 다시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한글이 산스크리트에서 이게 왔다는 거를 인도 친구가 자기 타밀라 사람인데 타밀라가 니네 한국말하고 비슷한 게 너무 많아 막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두서없게 최근에 이제 많은 그 문화의 충격, 또 박물관에 가고 이런 걸 말씀드렸고, 이 동방교가 참 우리 정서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일주일을 잘 보내고 왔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 저기 산스크리트 <laughs> 그거 아주 좀 이렇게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성구 목사님 두 번 정도 우리에게 그 지금 두 번째 강의하는데 자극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그 모교 신앙과 신학 사랑방에서는 대승적 차원에서 종교 다원적인 다각도의 경전 연구와 <laughs> 네, 이런 일들이 좀 일어나야 된다. 특히 힌두교까지 우리를 끌고 가신 우리 불교에서 머물러서 불교에 안주하려고 하는 저희들의 옆구리를 계속해서 찌르시면서 힌두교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우리 김성국 목사님이 해주고 계신데 좀 글 쓰신 거 있으면 좀 우리가 나눠주셔서 우리가 김성국 목사님과의 같은 인식 수준까지 좀 올라가서 공감이 되면 많은 분들이 의미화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제가 볼 때 오늘 침묵으로 동양적 관찰, 관조의 배움을 끝까지 하신 분, 말씀 안 하신 분들 계신데요. 자, 지금 우리가 시작한 지 한 1시간 40분 됐기 때문에 우리 김성복 목사님 마무리 발언하시고 마치면서 바로 뒤풀이 담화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김성복 목사님 두 번째 하셨는데 뭐 아쉬운 점도 스스로 있으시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토론을 열심히 해주셨는데 오늘 마무리 발언 해주시죠.
네. 저희 발제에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거듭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 우리 네팔에 계시는 윤 목사님, 윤 선교사님, 맞죠? 윤 선교사님.
네, 윤정수, 네.
예. 예, 함께 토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네팔에 가는 거를 꼭 조직을 해서 다녀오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건 하나의 이 사명이라고 생각해요. 예, 이거 하늘이 내려진 절호의 기회다. 아, 윤 선교사님을 만나서 내 지금 해결해야 될 점이 하나 둘이 아닙니다. 세 가지입니다. <laughs> 그래서 꼭 그런 기회가 열려졌으면 하는 거고요. 할 수 있다면 수학여행 가듯이 우리 이 모든 분들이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길이 열렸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변 대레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종교다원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 산꼭대기로 올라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근데 그걸 하나만 길이다 해서 유일한 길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자기의 고백이 그렇게 될 수는 있겠으나 현존하는 것은 여러 갈래로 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길이 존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리를 위한 그러한 열려진 마음으로 대했으면 하는 것이고 산스크리트어를 공부하고 이 사투리를 공부하는 것이 다시금 우리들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전라도 사투리가 많이 나오는데요. 경상도 사투리도 아주 대단합니다. 너희들 쫄았제? 그러한 뭐 디비졌다? 디비졌다? 예, 그런 것들 이 경상도 사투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해서 그 사투리가 이렇게 의미 있는 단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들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아주 훈훈한 결론, 아주 핵심적인 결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산스크리트어와 우리말 사투리 강연과 토론을 다 마치고 지금부터는 각자 편안하게 하시고 싶은 말씀 아무 말 대잔치. <laughs> 자, 우리 뒤풀이 담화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